여러분 인생의 특별한 여성이 여러분과 같은 자기 끌림을 느끼고 있는지 궁금한 적이 있으신가요? 그녀가 가까이 있을 때마다 심장이 뛰고 손바닥에 땀이 나는 거부할 수 없는 성적 매력이 느껴지나요? 더 이상 궁금해하지 마세요. 오늘 저희는 여성이 당신에게 완전히 빠져있다는 미묘한 혹은 미묘하지 않은 신호를 모두 밝혀내는 여성 매력의 비밀 언어를 해독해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자를 책처럼 읽을 수 있는 내부 지식을 갖추게 될 거예요. 수줍게 머리를 돌리는 것부터 그녀의 진심을 알 수 있는 눈맞춤에 이르기까지 무엇을 찾아야 하는지 정확히 알게 될 거예요. 이 정보로 무장한 당신은 그녀가 당신의 분위기를 좋아하는지 아닌지 다시는 추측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편안히 앉아 긴장을 풀고 대부분의 남자들이 놓치는 숨겨진 매력의 징후를 공개하면서 마음을 사로잡을 준비를 하세요. 무엇을 찾아야 하는지 알게 된다면 어디를 가든 초록 불빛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지금부터 함께 여성 욕망의 코드를 해독해 봅시다. 1. 전략적인 립글로스 바르기. 여러분, 가끔 여자가 립글로스를 꺼내서 마치 은밀한 쇼를 하는 것처럼 당신 앞에서 매혹적으로 바르는 것을 본 적이 있나요? 그건 우연이 아니에요. 친구, 여성이 의도적으로 당신의 앞에서 그녀의 아름다운 입술에 관심을 끄는 것은 당신이 키스에 대한 환상을 갖기 시작하기를 바라는 것이라고 믿는 것이 좋습니다. 야한 생각으로 당신의 마음을 흥분시키기 위한 전략적인 행동입니다. 그녀의 삐죽한 입술을 강조하고 윤기 있고 거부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게 함으로써 그녀는 욕망의 씨앗을 심고 당신의 입술이 얼마나 부드럽고 유연하게 느껴질지 상상하도록 초대하는 것입니다. 그녀는 당신이 열정적인 메이크아웃에 빠져들면서 그녀의 립글로스 향을 맛보는 공상을 하며 그녀의 입술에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따라서 다음에 그녀가 연기가 피어오르는 눈빛을 유지하면서 자연스럽게 글로스를 바르는 것을 발견하면 관능적인 연기 신호라고 생각하세요. 그녀는 실제로 말을 하지 않고 키스하고 싶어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녀의 매력이 단순한 친근함 그 이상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미묘한 다가오기 동작입니다. 2. 암시적인 질문하기. 수다를 떨다가 갑자기 그녀가 무해해 보이지만 무시할 수 없는 유혹적인 질문을 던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완벽한 데이트의 밤에 대한 당신의 생각은 어때요? 또는 전에 스키니 딥 해본 적 있어요? 이러한 질문은 미묘한 성적 풍자에 대한 상대방의 반응을 측정하면서 대화를 더욱 야한 영역으로 유도하는 방법입니다. 단순히 잡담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괴상한 수준을 파악하고 미끼를 받아 장난스럽고 성적인 농담에 응할지 확인하려는 것입니다. 암시적인 질문을 함으로써 그녀는 경계를 조금 더 넓히는 유혹에 응할 의향이 있다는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그녀는 윙크와 미소를 지으며 장난스러운 서브 텍스트에 빠져들면서 당신이 그녀의 장난스러운 에너지와 일치하는지 확인하고 싶어 합니다. 그것은 마치 당신의 더러운 마음을 위한 전의와 같으며 함께 할 수 있는 야한 놀이를 미리 엿볼 수 있는 짜릿한 예고편과도 같습니다. 따라서 그녀가 도발적인 프롬프트로 대화를 시작한다면 청신호로 인식하세요. 그녀는 당신에게 성적으로 흥미를 느끼고 있으며 당신이 그녀의 시시덕거리는 말장난을 따라갈 수 있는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교활한 미소를 지으며 풍자를 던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3. 시시덕거리는 킥킥 웃음과 머리 돌리기 콤보. 당신이 적당히 웃긴 농담을 던지면 상대방은 짝사랑하는 여학생처럼 킥킥거리며 과장된 웃음으로 반응합니다. 그녀가 고개를 뒤로 젖히면서 손가락으로 머리카락 한 가닥을 매혹적으로 돌리면서 강철빔도 녹일 수 있는 눈빛을 쏘아댑니다. 이것은 당신에게 푹 빠졌어요 라고 외치는 강력한 보디랭귀지 신호의 조합입니다. 킥킥거리는 웃음소리는 긍정적인 피드백을 보내는 그녀의 방식이며 그녀가 당신의 모든 말에 매달리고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머리를 돌리는 건요? 이것은 시시덕거리는 의도를 나타내는 고전적인 방법입니다. 그녀는 무의식적으로 그녀의 욕망의 대상인 당신에게 최대한 매력적으로 보이려고 노력하면서 당신의 존재 앞에서 자신을 단장하고 꾸미고 있습니다. 시시덕거리는 웃음과 수줍은 헤어 플레이가 함께 어우러져 나한테 작업 좀 걸어주세요 라는 원투펀치를 만들어냅니다. 그녀는 당신이 힌트를 알아채고 게임을 시작하기를 바라며 당신을 향해 여성스러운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이는 두 사람 사이에 흐르는 성적 긴장감에 주목하고 이 상호작용을 더 자극적인 영역으로 밀어붙이도록 유혹하는 그녀의 방식입니다. 따라서 킥킥 웃음을 터뜨리고 머리카락을 휘날리는 자신을 발견하면 대낮에 유혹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리세요. 스스로 유혹의 열기를 높이고 불꽃이 튀기 시작하는 것을 지켜보라는 신호라고 생각하세요. 4. 몸매 칭찬하기. 최근 헬스장에 열심히 다니고 있고 그 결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갑자기 티셔츠를 입은 팔이 얼마나 멋져 보이는지, 새 청바지가 탄탄한 다리를 완벽하게 감싸는지에 대한 칭찬을 멈출 수가 없죠. 이러한 칭찬은 아무렇지 않게 들릴 수 있지만 그녀가 당신을 관찰하고 있고 마음에 들어하고 있다는 것을 드러냅니다. 여자가 공개적으로 당신의 몸매에 감탄하기 시작하면 그것은 그녀가 원초적인 수준에서 당신에게 매력을 느낀다는 확실한 신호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당신의 몸매를 객관적으로 관찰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다듬어진 윤곽을 손으로 만지면 얼마나 기분이 좋을지 상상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몸에 대한 감사를 표현함으로써 그녀는 당신의 몸을 더 가까이서 개인적으로 만지고 싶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만약 당신이 당신의 몸매에 대해 아첨하는 말을 듣고 있다면 그녀가 당신의 외모를 매우 좋아하고 있다는 분명한 신호로 받아들이세요. 그녀는 단지 예의를 갖추기 위해 당신의 몸매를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노력이 그녀의 엔진을 크게 돌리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존감을 높여주는 칭찬에 흠뻑 빠져서 당신의 열정을 불태우세요. 5. 우연히 당신에게 스치기. 함께 줄을 서서 기다리거나 바에서 부스를 공유하며 나란히 서 있을 때입니다. 갑자기 그녀의 팔이 당신의 팔에 스치거나 허벅지가 순간적으로 당신의 다리를 누르는 전기적인 따끔거림을 느낍니다. 그녀는 우연한 사고처럼 대수롭지 않게 넘기려 하지만 접촉의 여운은 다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이런 부연한 접촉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여자는 당신에게 끌리는 순간 아무리 무해해 보이는 방식이라도 신체 접촉을 시작할 구실을 찾게 됩니다. 스킨십은 피부만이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당신의 몸을 내 몸에 느끼고 싶어라고 속삭이는 비밀스러운 메시지입니다. 당신의 사적인 공간을 자연스럽게 침범함으로써 그녀는 당신이 자신의 진전을 받아들일 수 있는지 측정합니다. 그녀는 당신이 그녀의 손길을 환영하고 장난스러운 넛지로 보답해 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밀고 당기는 미묘한 춤으로 함께 경험할 수 있는 육체적 행복을 미리 엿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아, 그럴 의도는 아니었는데 하는 순간이 계속된다면 그녀의 몸이 그녀의 진정한 욕망을 배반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두세요. 그녀는 한 번에 한 번씩 부연한 스침으로 당신에게 더 가까워지기를 갈망하고 있습니다. 6. 당신과 대화할 때 가까이 기대기. 깊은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갑자기 그녀의 얼굴이 당신의 얼굴에서 불과 몇 인치밖에 떨어져 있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녀는 당신의 모든 말에 순수한 시처럼 매달려 가까이 몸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 친밀한 근접성은 당신의 심장을 뛰게 만들기에 충분합니다. 여자가 당신에게 매력을 느끼면 무의식적으로 당신 사이의 물리적 거리를 최소화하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당신의 개인 공간에 침입함으로써 그녀는 붐비는 공간에서도 친밀감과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그녀는 당신과 단 둘이서만 사적인 연애의 거품에 빠져 있는 것처럼 느끼고 싶어 합니다. 가까이 다가가는 것은 그녀가 당신의 향기를 마시고 당신의 독특한 페로몬 칵테일에 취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녀는 당신의 에센스가 그녀를 씻어내도록 내버려두고 당신과 가까이 있을 때의 짜릿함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원초적인 본능이며 본능적으로 당신에게 끌린다는 조용한 신호입니다. 따라서 채팅 중에 그녀의 얼굴이 계속해서 당신의 쪽으로 향하고 있다면 희망적인 신호로 받아들이세요. 그녀는 단순히 말을 잘 들어주는 것뿐만 아니라 당신의 존재의 매력을 느끼고 더 맛있는 친밀감을 갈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녀를 반쯤 만나서 불꽃이 튀도록 하세요. 7. 장난스럽게 팔이나 가슴 만지기. 방금 재미있는 말을 했는데 그녀가 웃으면서 손을 뻗어 장난스럽게 팔을 꽉 쥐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는 진심 어린 순간을 공유하고 있는데 그녀가 당신의 가슴에 손을 부드럽게 얹고 손바닥 아래에서 당신의 심장이 꾸준히 뛰는 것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접촉은 찰나적일 수 있지만 그녀가 당신에게 매력을 느낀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여자가 이런 신체적 접촉을 편안하게 시작한다는 것은 자신의 터치에 대한 당신의 반응을 측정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녀는 당신이 그녀의 애무에 몸을 기울일지, 당신도 애정 어린 제스처로 보답할지 보고 싶어 합니다. 이는 촉각적 교감을 형성하고 가까이 있고 싶은 마음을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이러한 장난기 어린 손길은 소유권을 은근히 주장하는 역할도 합니다. 당신의 몸에 보이지 않는 흔적을 남김으로써 주변의 잠재적 경쟁자에게 "이건 내 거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암컷은 당신이 애정의 대상이라는 것을 분명히 하면서 자신의 영역을 지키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달콤하고 자연스러운 애무를 받는다면 호의에 보답할 수 있는 청신호라고 생각하세요. 그녀의 작은 등에 부드럽게 손을 대거나 장난스럽게 옆구리를 찌르는 것 등은 모두 서로가 서로에게 호감을 느끼고 있으며 그녀의 사랑의 손길을 환영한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방법입니다. 8. 매혹적인 눈맞춤. 대화를 나누다가 갑자기 그녀의 시선의 무게가 느껴지는 순간. 그녀의 눈은 거의 최면에 걸린 듯한 강렬함으로 당신에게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당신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마치 기억에 남기려는 듯 얼굴의 모든 면을 살피며 당신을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그 눈빛은 무시할 수 없는 에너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자가 매혹적이면서도 관통하는 듯한 눈빛으로 당신을 바라본다면 그것은 그녀가 당신에게 매료되었다는 확실한 신호입니다. 그녀는 당신의 눈빛에서 느껴지는 깊이와 신비로움에 넋을 잃고 있습니다. 마치 그녀가 당신의 영혼을 들여다보고 단순한 말을 넘어선 깊은 무언의 관계를 형성하려는 것 같습니다. 이런 매혹적인 눈맞춤은 강력한 유혹의 한 형태입니다. 한 음절도 말하지 않고도 나는 당신에게 완전히 매료되었어요 라고 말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여운이 남는 눈빛의 언어를 통해 자신의 매력을 전달하며 당신이 그 행간을 읽고 똑같이 열렬하게 시선을 맞춰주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아름다운 여성과 시선 경쟁을 벌이고 있다면 눈을 맞추고 성적 긴장감이 고조되도록 하세요. 내면에서 불타오르는 상호적인 욕망을 전달하면서 눈빛이 말을 하게 하세요.
시각적 교감으로 가득 찬 그 순간에는 말이 필요 없이 모든 가능성이 전달됩니다.